네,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예, 제가 막 그때 막 하도 배고프고 막 그래가지고 아주 중요한 부분을 빼먹었는데, 이제 십육 회차에서 어, 조현수 씨하고 <clears throat> 이은해 씨가 준 그 계곡에서 어, 조현수 씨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했냐면은, 어, 피해자 딱 빠졌을 때 어떻게 했죠? 아, 예. 한번 빠져나가고 안, 안 보셔가지고 막 형을 막 찾고 막 물안경 끼고 막 찾고 그랬다고. 한 몇 분 정도 찾으셨죠? 그러더라 검사 측에서. 아, 예, 시간은 잘 모르겠는데 좀 어느 정도 찾았다고. 예, 그런 식으로 구조치 한 거잖아. 그죠? 자, <clears throat> 어, 이은해 씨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가 안 보길래 막 튜브도 던지고 막 거기 있는 물건 싹 던졌다고. Understand? 헐꿀들이 다 있잖아. 그리고 또 거기에서는 어, 체인땡 시간인데 그냥 튜브 타고 그냥 가만히 있었다는데 안 그래요. 막 저도 어찌됐든 간에 일단 튜브 타고 또 가기도 하고 안 보길래 막 물안경 끼고 찾고 그랬다고. 무죄죠, 여러분. 그렇게 따지고 아무 증거도 없이 그건 검찰에서 개족같은 소리만 하는데, 어? 씨씨티비도 없고, 어, 뭐 누가 동영상 찍어놓은 것도 아니고. 자, 무슨 말씀이냐면 아주 쉽게 설명을 할게요. 어떻게 판사님이 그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어, 감방에다 쳐넣으려면 여섯 명을 다 쳐넣어야지. 저는 애초부터 그랬잖아요. 그죠? 왜 두 명만 감방에 천원 쳐넣냐 이거예요. 그죠? 여러분. 어? 아주 쉽게 해서 또 가족들만 구해야 하는 법이 있냐고. 옆에 있는 사람도 같이 구해야지. 어? 그러니까 간, 아주 쉽게 해서 검사 야네들은, 어? 야네는 그나마 가족이 아니니까 뭐 감방에도 안 쳐넣고, 이은해 씨만 가족이니까 보험 났다는 이유 그런 걸로 막 가족이 쳐넣었다는 거 아니에요. 조현순 대였나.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라요. 그걸. 거기는 여섯 명을 다 쳐넣던지 아니면 다 안 넣던지 그게 맞는 거라고 여러분. 무슨 말씀이냐면은, 자, 무슨 씨바 뭐, 응? 일단 다 집어치고 거기 이제 가평 계곡 일단 보자고요. 자, 일곱 명이서, 자, 최은땡 씨와 이준땡 씨와 김효땡 씨와 유다땡 씨와 어, 조현수 씨와 이은해 씨와 어, 고윤상엽 씨 일곱 명이서 계곡을 갔어요. 자, 고기랑도 구워 먹고 막 술도 먹고 어찌저찌 했겠죠. 막 튜브 타고 돌고 뭐 어찌저찌고, 어이? 그 수박 계획 막 하고, 어이? 근데 다이빙 할 때만 김효땡 씨와 유댕, 유다땡 씨는 차에 있었대요. 음, 차에 있는데 이준땡 씨가 갑자기 와가지고 야, 형 다이빙 있는데 안 보여. 야, 찾아봐. 야, 하면서 이제 뛰쳐나갔어, 이제 둘이. 야, 김효땡 씨가 구명조끼 입고 뛰어 들어갈라니까 야! 위험하니까 들어가지 마. 유, 유다땡 씨가 그랬대요. 어? 아니 신고했어 뭐요 지금? 신고했냐고. 신고했겠죠 당연히. 이제 그 사람들은 이제 십 분이 넘었으니까 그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지금은 이 사람 자 무슨 근거로 유다땡과 김효땡 씨를 감방에다 쳐넣냐 이거야. 그죠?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아무 증거가 없는데 야네 말을 믿었다는 거 아니야 검사가. 어, 그런갑다. 그죠? 응? 근데 왜 이, 이은해 조현수 씨 말은 왜 안 믿고 왜 감방에 왜 쳐넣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어? 보험회사한테 돈 받았나? 어? 짠 애들 어떻게든 감방에다 쳐넣으라고? 안 그랬으면 그거밖에 더 되냐고. 어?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안 가요 아직도? 어? 여러분? 응? 그러면은 이 유다땡 씨 말이 사실이라면은 어 그런 어 아무 뭐 어, 블랙박스건 씨씨티비건 뭐 아무 증거도 없는데 이제 그 사람은 그렇게 주장을 해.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이준땡 씨가 진술한 거라든지 어 이은해 씨 진술이라든지 어 뭐야 조윤수 씨 진술도 맞는 거죠. 어? 구월 삼십일 날 빵빵빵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 딱 여섯 시 지나니까 아, 그만하세요. 그냥 다음에 나오셔서 뭐 어째 다음에 또 하니까 아예 어, 변호인 측하고 어, 검사 측에서 너무 시간 많이 잡아먹어갖고 아예 그때 보자고. <laughs> 끝나버렸어요 바로. 어? 아니 여러분, 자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응? 판결을 하는데 지금 판결 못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죠 여러분? 어? 지금 엄청 열받아 있는 것 같아요. 어? 검사, 검사 측에서 아 뭐냐 근데 그 뭐 내라고 하더라고. 이게 뭐 그 확실한 증거 보완자료 내라. 아 그리고 탄원서는 어떻게 할까요? 예, 무슨 탄원서요? 아 예, 그 엄벌을 촉구하라고 사람 그 국민들께서 탄원서를 어 엄벌 탄원서를 이렇게 했는데 그거 내려고 아 그 아니 뭐냐 보완자료만 내세요. 그 그건 그 탄원서는 알아서 검, 검사님 알아서 하세요. <laughs> 안 받은다 이거요. 어? 아니 그리고 근데 여러분 이런 것까지 알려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엄벌 탄원서나, 이? 쉽게 해서 이은해 씨 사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저는 무죄를 주장하는 사람이니까 무죄 탄원서를 냈고, 엄벌 탄원서 하는 사람은 엄벌 탄원서 바로 십오 형사부에다 내는 거지. 그리고 또한 어? 어? 선처 탄원서란 거는 어? 고유정 같은 애들, 고유정 팬이 있을 거 아니야. 아, 저렇게 잘못은 했지만은 어? 선처 좀 해달라. 응? 그리고 그 김나백 그 사람은, 그 검사는 명절 전에 씨발 그걸 보내던가 했었어야지. 응? 아니면은 애초에 어, 본인들이 어, 십오 형사부에다가 내면 됩니다. 세 명인가 네 명밖에 엄벌 탄원서 해달라고 그렇게 안 냈더만. 난 왜 안 넣었나 해서 다 사람들이 검사한테 낸 거야. 왜 검사에다 대 엄벌 탄원서를. 하, 깝깝하네. 내가 이런 것까지 알려줘야 돼? 어, 저 고마운 사람이죠. 어? 아무, 이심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알아서 여러분들 해. 나도 난 내, 내 마음대로 무죄 탄원서 쓸 것이고, 여러분들 엄벌 탄원서 내라 이거야. 응? 판사님 그건 알아서 판단하는 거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음. 아무래도 저는 제가 유리하다고 봐요. 무죄 탄원서를 쓰면은 그 아무것도 모, 모르고 기사만 쓰고 기사만 읽고 엄벌 탄원서 해달라는 거와 어? 나처럼 직접 관찰을 하고 방청을 하고 무죄 탄원서 쓰는 거하고 하늘과 땅 차이라고 저는 그렇게 봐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또한 이제 이심으로 넘어가면은 그때는 어, 제 거, 어, 보험 든 거, 어, 보험사에서 좀 족같은 소리 하잖아요. 뭐 실효, 어, 제, 저희가, 제가 한 스물다섯 차례 실효되기 전에 떴다는 거, 그런 거래, 그런 거라든지, 십 년 동안 백이십 번 드는데 그런 거라든지, 최근 이 년 동안 뭐 대여섯 번 실효되기 전에 떴다는 거라든지, 어, 그리고 또한 제 거, 어, 신분증 앞뒤로 복사하고 등본, 초본, 어, 다, 어, 띄어가지고, 또한 제가 케이티엑스 타고 <clears throat> 인, 익산에서 용산까지, 또 용산에서 전철 타고, 어, 인, 방청하러 인천까지 가고, 인천에서 또 버스 타고 그, 그런, 어, 영수증을 다 띄어가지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런 걸 다 띄어와가지고, 아, 이만 저만 해서 저는, 어, 전라북도 익산 산 사람이다, 뭐뭐라는 사람인데, 이, 언론들이 너무 해놔가지고 관심을 가, 갖게 돼가지고 제가, 어, 일 심 재판을 뭐 일 회차에서 뭐 십육, 십칠 회 뭐 이십 차까지, 이십 회차까지 한 번도 안 빠지고 방청한 사람입니다. 그러한 결과 이은해 씨, 조현수 씨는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잘못이 있다면은, 어, 보험회사라든지 고윤상엽 씨 잘못이다. 그러한 거를 갖다 대려고 해요.
어? 얼마든지 엄벌 탄원서 내라 이거야. 아니 기, 자기네들이 방청하지도 않고 이 사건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기사만 보고 어? 아 진짜 나쁜 사람이다. 그게 먹힐 것 같냐고. 어? 왜 그냥 안 받는다고 했겠어요 그거를. 아마 몇십 명, 몇백 명 혹은 몇, 몇천 명, 몇만 명 걸 쓴 걸로 알고 있어요. 검사, 검사 측은 낸 걸로 알고 있어요. 안 받는다 이거예요. 어? 검사님 그건 알아서 하세요. <laughs> Understand? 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무죄 나온다고 여러분. 나는 생각을 해보셔봐요. 여러분 아무 씨발 확실한 증거도 없는데 감방에다 쳐넣은 거밖에 없, 더 되냐고. 어? 유다땡 씨하고 김효땡 씨, 어? 그 사람 말이 맞다면은 어? 아무 근거 없이 그 사람을 맞아. 그러니까 감방에 다 안 쳐넣었어. 그렇게 따지면은 어? 이은해 씨와 조현수 씨 구호조치도 다 했고 일구도 불렀는데 어? 감방에다 쳐넣은, 쳐넣은 것밖에 더 되냐고. 하, 다, 다 집어쳐. 어, 최종 목표 이은해 씨, 조현수 씨 무죄 받으셔가지고 국가 상대로 소송 걸으셔가지고 어, 보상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아, 보험사 상대로 팔억 플러스 알파 보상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국민연금, 이은해 국민연금공단에서 유족연금이 지금 중지된 걸로 알고 있어요. 진짜로 중지가 됐다면은 어, 못 받은 것까지 무죄 받으셔가지고 못 받은 것까지 다 받고 앞으로도 계속 쭉 어, 유족연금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그알과 실화탐사한테도 보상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아, 그 <clears throat> 악플러들한테 보상 받으시면, 그리고 허위보도 온 놈들한테도 보상 받으시면 합니다. 또한 아, 뭐냐 어, 언론들 팔십 퍼센트 뻥튀기 온 놈들한테도 아, 보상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판사님 엄청 열받았겠죠. 판사님 딴에는 그렇게 어, 말을 한 게 아닌데 기사들이 가짜뉴스 퍼날라고 지금 난리 났다. 막. 얼마 열받겠어요. 더 열받겠죠. 판사님 딴에는 지금 열받은 상태에서 이렇게 씨발라면 이거 재판 괜히 잡아가지고 이거, 어, 언론 떠밀려갖고 그냥 괜히 해가지고 존나 열받은 상황인데 왜곡에서 씨발 가짜뉴 기사들 가짜뉴스 퍼날라서 막 더 열받겠죠. 그냥 부자 때려볼 것 같아요. 성질나가지고. 예, 참고해 주시면 합니다. 그러니까 언론들이 문제라니까. 지, 그란에도 씨발 열받아 죽겠는데 가짜뉴스 퍼날랐어. 판사님 딴 얼마나 열받겠어. 예, 참고만 해주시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 됐습니다. 나야 감사 thank you지. 한 번은 좀, 아, 이 씨발놈들이 한번, 어, 가짜뉴스 한번 이렇게 퍼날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게 딱 맞아 떨어졌어. 제가 탄원서 쓸 때도 그랬잖아. 단어 어떻게 썼어요? 판사님한테. 어, 아무 잘못도 없고 혐의 인정도 한 것도 없는데 뭐 팔십 퍼센트 뻥튀기 했다고 언론들이. 참고만 해주시면 합니다. 참고했을 거 아니야. 근데 진짜로 이 씨발놈들이 이 지랄을 해놨네. 판사님 <laughs> 나야 감사 thank you지. 얼마 열받겠냐고 여러분. 그런 뜻으로 말을 한 게 아닌데 막 난리 났다면 무슨 뭐가 어찌고저찌고 요거도 먹게 해놨잖아. 병신들. 아유.